자, 십 번 볼게. 십 번에 보면은 이제 이거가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인 이 차식의 제곱으로 인수분해가 된다 이렇게 말을 했잖아. 그러면 지금 가만 보니까 지금 x제곱 플러스 오엑스 플러스 사가 인수분해가 되는 상태거든. 그 옆에 있는 것도 마찬가지고. 그러면 이 상황에서 너희들이 할 수 있는 건 없기 때문에 각각 인수분해해서 다시 재정리를 해주면 되는 거야. 그러면 이렇게 인수분해를 다시 해가지고 정리를 해보자. 자, 이 경우에 이렇게 둘이 짝짓고 이렇게 둘이 하면 되지. 중간값이 이제 구가 되도, 되도록. 그러면 이렇게. 자, 이렇게 하고 나니까 x제곱 플러스 구엑스가 공통이지, 그지? 그래서 x제곱 플러스 구엑스를 이제 어떤 다른 문자로 바꾼다. 얘를 a라는 문자로 내가 놓을게. 자, 이렇게 놓은 다음에 정리를 했는데 문제에서 뭐라고 했냐면 지금 내가 a라고 놨는데 얘는 사실은 x제곱 플러스 구엑스잖아. 그지? 그러면 x제곱 플러스 구엑스가 들어가고 나면 이 경우에는 지금 사 차식인 형태지. 제대로 만약에 넣었다고 하면 이 사 차식이 문제에서 이제 이 차식의 제곱의 형태로 인수분해가 된다고 했거든. 다시 말하면 이거는 a의 입장에서 보면은 얘가 이제 뭐 어떤 a 플러스 얼마 해가지고 제곱 이렇게 된다는 소리야. A 입장에서는. 그지? 그러면 지금 그 말은 이렇게 완전 제곱식으로 인수분해가 된다는 얘기는 이제 판별식 d가 영이라는 소리를 하고 있는 거거든. 그래서 이 식에서 판별식 d는 영이다를 사용을 해서 k 값을 구해주면 되는 거야. 그러면 자, b prime 제곱을 사용을 할게. b prime 제곱 마이너스 a c는 영이다. 자, 이거 사용하니까 k 값이 얼마 나오냐면 삼십육이 나오지. 그지? 자, 그러면 k가 삼십육이 나왔으니까 원래 있었던 여기 내가 방금 해놨던 거에다가 이제 집어넣어 볼게. 자, 원래 이런 식이 된다면 얘가 바로 어떤 완전 제곱식이 돼서 에프엑스의 제곱으로 인수분해가 되는 거지. 그지? 그러면 진짜 되는지 한번 봤더니 a 플러스 십사의 제곱의 형태가 되고 실제로 a는 x제곱 플러스 구엑스니까 집어넣어 보면 이렇게 이 차식의 형태로 이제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더라는 거지. 이 차식의 제곱의 형태로. 따라서 이제 이 이 차식이 바로 에프엑스가 되는 거지. 요게. 그럼 에프엑스는 x제곱 플러스 구엑스 플러스 십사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지. 그러면 문제에서는 k 값하고 에프이를 구해달라고 했으니까 자, k는 방금 전에 삼십육 구해놨고 에프일은 얼마지? 에프일은 여기다 일 대입하면 이십사라는 값이 나오네. 그치? 따라서 k하고 에프이를 더해달라고 했으니까 더하면 얼마다? 육십이라는 값을 얻을 수가 있다. 그치? 그래서 이렇게 문제를 풀어줄 수 있다.